미녹시딜이라는 게 머리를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탈모를 막기 위해서 가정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약이긴 한데 잘못 바르게 되면 진짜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탈모약은 만지면 안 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네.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머리카락 빠지는 현상들이 좀 극심하게 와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강조하고 싶은 건 미녹시딜은
원장님, 머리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미녹시딜 하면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제 <laughs> 머리에 대한 좀 스트레스를 좀 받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미녹시딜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이게 약간 좀 무적의 약인 것처럼 알고 있었는데 바르는 방법을 제대로 못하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실 이 미녹시딜이라는 게 머리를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탈모를 막기 위해서 가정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약이긴 한데 잘못 바르게 되면 진짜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과연 뭐가 문제고 어떻게 발라야 또 잘 바르는 건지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정보가 섞여서 그런 건데 탈모약은 만지면 안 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네.
간혹 탈모약은 뭐 여자는 만지면 안 돼 이런 얘기들이 있다 보니까 남자분들도 아 이게 만지는 걸 굉장히 꺼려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탈모약을 쪼개 먹었을 때 얘기고, 탈모약도 코팅돼 있기 때문에 만지는 건 전혀 상관없어요.
어...
근데 미녹시딜은 전혀 더더욱 상관이 없는 거라서 그 약간 미녹시딜인 줄 착각해가지고 아 이건 손으로 바르면 안 되지, 그래서 면봉이나 붓으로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손으로 바르는 걸 일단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면봉이나 붓으로 발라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면봉, 솜이 다 먹어요. 예를 들어 타이레놀을 한 알 먹어야 효과 있는 걸 한 십분의 일 정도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뭐 효과가 있을까요?
없겠죠.
없잖아요. 충분한 양이 발려서 효과를 작용을 하는 건데 너무 적은 양이 발렸을 때는 그냥 안 바른 거랑 거의 비슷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미녹시딜은 머리카락에 바르는 게 아니라 두피에 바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간혹 환자분들이 그 머리카락에 이렇게 발라주면 머리카락이 굵어지는 줄 알아요. 근데 얘네들은 두피에서 흡수가 돼서 모낭이 건강해지면서 굵은 모발이 나오는 거지, 모발에 바른다고 모발 자체가 막 이렇게 굵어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진짜 최악의 상황이 어떤 거냐면 면봉으로 머리카락에 이렇게 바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 원장님 저는 머리카락이 안 좋아서 면봉으로 머리카락 이렇게 잘 발라줬는데 효과가 없어요.
효과가 없다.
당연히 없죠.
당연한 거네요.
그죠?
아,
여자분들 중에는 이제 머리카락 길잖아요.
네.
여기를 이렇게 바르는 분들 많아요. 붓으로.
완전 잘못 알고 계신 거네요, 그러면.
아, 그쵸. 완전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실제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는 거잖아요.
아, 엄청 많아요. 엄청. 있는 정도가 아니라 너무 많아요. 아, 제가 이 영상 찍으면서 이건 꼭 얘기해야겠다. 두피에 바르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딱 그거 하나만 기억해도 되겠네요. 미녹시딜은 두피에 손으로 바르는 거다.
맞아요.
또 어떤 효과 없는 사용법이 있을까요?
일단은 두피에 제대로 바르게 됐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사용량이라던가 횟수 이런 게 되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어...
아까 말했지만 너무 적은 양을 바르게 되면 두피도 장벽이 있잖아요. 그걸 흡수되는 양이 너무 적어지다 보니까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shedding이라고 머리카락 빠지는 현상들이 좀 극심하게 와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머리카락이 자꾸 빠지면 이게 스트레스 때문에 집중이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정량, 권장량을 잘 준수해가지고 바르시게 되면 모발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사용량과 사용 횟수를 잘 알고 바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액상과 폼 기준이 좀 다른데요. 액상은 이 스포이드로 보통 바르라고 해요. 일 밀리리터를 정확히 재서 하루 두 번을 쓰시는 게 굉장히 딱 알맞은 사용법이에요. 그리고 폼의 경우에는 뚜껑 기준으로 해요. 얘 같은 경우는 반 뚜껑씩 하루 두 번 그렇게 사용하는 게 권장 사항입니다. 다음은 정말 흔한 케이스인데 아까 머리 빠짐 쉐딩 현상이 있다 그랬잖아요. 도포를 하게 되면 혈관을 확장시켜서 막 영양분도 공급하고 또 산소 공급도 하고 이러니까 모낭이 튼튼해지는 과정을 겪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약해졌던 애들은 빠지고 나서 건강한 모발이 나게 돼요. 예를 들어 새싹이 날 때도 단풍이 지고 겨울에 잎이 다 지고 그냥 앙상하게 나무 가지만 남았다가 이제 다시 봄 되면 싹을 틔우잖아요. 약간 그런 거랑 같은 거예요. 미녹시딜을 통해서도 모낭이 건강해질 때는 약한 모발이 탈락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준비가 되면 다시 굵은 모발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처음에 쉐딩 과정은 어쩔 수 없이 겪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구나 다 겪는다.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좀 심하게 온 사람도 있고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약하게 온 사람이 있을지언정 겪지 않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빠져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게 사실 남들이 봤을 때는 알아차리도 못하는 정도로 빠지는 거거든요. 나만 신경을 쓰는 거죠. 그래서 보통 미녹시딜 하다 효과 없다는 분들이 대부분 두 달 안팎에서 바르다 그냥 다 중단해요. 왠지 더 겁먹으니까. 오히려 안 발랐을 때가 더 건강했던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시기에는.
그 시기가 지나면 튼튼한 새싹이 자라는 게 맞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 무한 권민교라고 해요. 저를 믿으라고 해요. 왜냐면 이게 머리가 빠지고 있는데 누구 하나 믿음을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미녹시딜이 일반 의약품이에요. 그러니까 약국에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전문가가 이게 이런 약입니다, 아니면은 뭐 이런 경과를 거칠 겁니다, 이런 설명들을 충분히 해주기가 어렵다 보니까 혼자 그냥 사서 혼자 써보다가 겁먹고 이제 중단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초반에 겁먹을 수 있는 이 시기 잘 이겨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때 중단하면 오히려 효과 없는 거네요.
그쵸. 의미 아예 없는 거죠. 아, 그리고 또 바르고 바로 씻어내는 그런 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아, 바로 씻어내는 분들도 계세요?
어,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어쨌든 아침 저녁으로 바르는 거잖아요. 저녁이야 괜찮다지만 아침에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네.
출근도 해야 되고. 근데 이게 떡이 지니까 아, 이걸 바르고 한 십 분 있으면 다 흡수됐겠지? 하고 이렇게 그냥 바로 씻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나요?
그럼 안 되죠. <laughs> 못해도 한 두 시간 정도는 방치해 두셔야 얘네들이 흡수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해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직장인분들이 아무래도 많이 오니까 저는 아침에 바르고 삼십 분이나 방치하고 씻었는데 효과가 없다.
나 다.
어, 그럼 당연히 없는데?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 오늘 이참에 아예 미녹시딜을 효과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 또 하나씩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피에 <laughs> 바르는 건데 손으로 바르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이거 그냥 손 씻으면 되는 거거든요. 뭐 흡수된다고 해서 뭐 그렇게 크게 해로운 것도 아니고요. 이제 예를 들어 액상 같은 경우는 이제 스포이드로 여기 직접 두피에 떨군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폼 타입 같은 경우는 뚜껑에 짜거든요. 보통 요 짜는 것 때문에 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만렙이에요. 만렙. 벌써 십 년 차 하다 보니까 제가 쓰는 이게 진료실의 로게인 폼인데, 저는 이 뚜껑 열어가지고 직접 두피에 짜요. 근데 이게 사실 초보자는 어려워요.
어...
왜냐면 이 반뚜껑 용량을 계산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 뚜껑에 반을 짜가지고 손에 덜어서 이렇게 두피에 문지르는 식을 하다가, 아, 이게 어느 정도 내가 묻은 정도나 이런 것들이 인식이 되기 시작하면 직접 짜도 돼요. 근데 이제 간혹 이게 완전 무스처럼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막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럼 머리카락에 바르는 거랑 또 똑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얘를 직접 쓰고 싶으시다면 두피에 딱 닿게 한 다음에 진짜 소량씩 조금 조금씩 뿌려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좀 깔끔하게 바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용량, 뭐 사용 횟수, 뭐 적정 기간, 아까도 설명드리긴 했지만 액상 같은 경우는 일 밀리미터씩 하루 두 번, 폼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반뚜껑으로 하루 두 번이에요. 근데 이제 이 기간 간에 여덟 시간 정도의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못해도 여덟 시간은 지나서 사용을 하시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도포를 한번 했으면 흡수되는 데까지는 두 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폼 타입이랑 액상 타입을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해요.
음.
간혹 뭐가 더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저도 궁금해요.
근데 똑같아요. 미녹시딜이라는 성분은 똑같고 이게 제형만 다른 거예요. 효과는 동일하긴 하지만 어쨌든 바르는 형태의 이제 약이다 보니까 그 사용감이 너무 큰 역할을 하긴 해요.
네.
로게인폼 같은 경우는 떡지는 게 정말 적어요. 그래서 저도 뭐 사실 아침마다 맨날 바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제가 막 로게인폼을 발랐다는 거를 아는 사람은 잘 없어요. 그 정도로 떡지는 게 적으니까 만약에 사회생활 때문에 떡지는 게 너무 걱정된다면 로게인폼으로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액상은 좀 많이 떡져요. 그리고 막 흘러내리는 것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액상이 바르기는 또 편한 게 있거든요. 또 이제 치트키가 하나 있어요. 액상은 이 물파스 공병에 담아서 그냥 이렇게 막 두, 두피를 막 이렇게 밀잖아요. 그러면 넓은 영역을 바르기가 진짜 쉬워요.
오, 어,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
아, 이건 진짜 꿀팁이에요. 그래서 이게 물파스 공병인데 이거 인터넷에서 진짜 손쉽게 살 수 있거든요.
네.
미녹시딜 물파스라고 <laughs> 검색하면 전용 용기가 나와 있어요. 비싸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런 물파스 뚜껑 있잖아요.
아, 네.
그걸로 해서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해도 손으로 이렇게 문지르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액상을 이용하게 되면 넓은 범위에는 굉장히 효과적으로 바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바르는 건 액상이 편하지만 자극감이나 이런 것들은 폼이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쉐딩 과정을 알고 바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달라지냐면 내가 못해도 네 달 이상은 발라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네 달까지는 쉐딩 기간이니까 그때까지는 뭔가 개선되는 걸 기대하지 않고 바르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이 있다라는 걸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쉐딩이 왜 생기냐면 모발도 사이클을 타는데요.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 그 다음에 머리카락이 빠져버려요.
네.
근데 이 휴지기 상태에 있는 애들은 아주 작고 가늘고 굉장히 비루하단 말이에요. 도포를 하게 되면 이런 애들부터 빠지기 시작해요.
비루한 애들은 빨리 정리하고 제대로 된 애들을 키울 생각을 하나 보네요.
그쵸. 머리카락이 빠지고 막 이제 쉐딩을 겪다 보니까 막 몸과 마음도 다 상하신 분들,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보통 한 반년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훨씬 더 굵고 건강한 모발이 날 거기 때문에 저를 믿으세요. 저를 믿고 육 개월 정도를 바르시게 되면 훨씬 풍성해질 겁니다.
원장님, 이제 알려주신 방법대로만 하면 미녹시딜 되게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미녹시딜도 부작용이나 어떤 한계 같은 것도 좀 있을 수 있겠죠?
미녹시딜이라는 제품은 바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두피 자극감, 트러블, 약간 요런 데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을 수밖에 없긴 해요. 그래서 두피가 너무 가렵다, 근데 경미한 정도고 참을 수 있을 정도면 저는 계속 바르라고 해요. 왜냐면 뭔가 바르는데 자극감이 없는 것도 오히려 이상한 건데, 사람들은 그런 게 아예 없어야지 나한테 맞는 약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가려운 게 일반적이고, 참고로 저는 프로필렌 글라이콜 때문에 가렵지만 그거를 꾸역꾸역 거의 십 년 가까이를 발랐어요. 근데 뭐 그렇게 크게 뭐 두피가 나빠지거나 이런 거는 없었지만, 그때는 사실 그게 프로필렌 글라이콜 액상 때문에 생긴지도 몰랐어요. 저도 학생 때부터 바르기 시작했으니까. 근데 나중에 전문가가 되고 보니까 아, 이게 폼으로 바꾸면 됐던 거였구나 해서 폼으로만 바꿔주니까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만약 액상으로 시작하신 분이라고 하면 간지럽다 그러면 계속 발라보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러면 그때는 로게인 폼으로 바꿔가지고 해보시면 분명히 좋아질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너무 가려워서 미칠 것 같다 그럼 그때는 일단 일시적으로 중단을 해서, 중단했는데도 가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샴푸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단해봤을 때 개선이 되면 다시 한번 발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괜찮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다음에는 이제 확산형 탈모라고 해서 너무 범위가 넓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사실 미녹시딜 이 반뚜껑이라고 했잖아요. 이 반뚜껑으로는 충분히 다 덮지 못할 정도로 탈모 범위가 넓은 경우에는 이때는 이제 미녹시딜 도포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복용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가장 원칙은 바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환자분들이 아, 저 귀찮아서 바르는 건 도저히 못하겠으니까 먹는 거 주세요라고 하면 전 절대 처방 안 해줘요. 왜냐면 먹게 됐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신 부작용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탈모는 미용이잖아요. 예를 들어 뭐 탈모 관리 안 해서 만약 죽는다고 하면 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겠지만 머리 없다고 죽는 것도 아닌데 굳이 전신 부작용을 달고 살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서, 먹는 탈모약 프로페시아 뭐 아보다트 같은 경우는 당연히 부작용을 감내해서라도 먹어야 된다라고 하지만, 이 미녹시딜이라는 거는 그 효과 정도를 봤을 때 전신 부작용을 감내해서라도 먹어야지 이렇게 할 만한 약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바르는 제형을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그럼에도 효과가 좀 부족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때는 이제 먹는 약을 더해서 먹고 바르는 걸 함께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M자 헤어라인의 경우에는 조금 이제 미녹시딜의 한계를 느끼실 수 있어요. 정수리는 모낭이 죽은 경우는 잘 없어요. 근데 M자는 죽어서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모낭이 없는 곳이니까 아, 백날 발라봐야 어, 씨앗이 없는 거죠.
맞아, 씨앗이 없는 거구나.
물을 백날 줘봐야 뭐가 있어야 자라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M자에는 미녹시딜이 좀 한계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때는 이제 모발 이식이 답이다.
이 미녹시딜이랑 같이 혹시 또 시너지를 높일 수 있는 추가 관리 같은 것도 있을까요?
아, 그럼요. 사실 이 미녹시딜이라는 게 굉장히 효과적인 제제는 맞지만 먹는 탈모약 없이 미녹시딜 단독으로 탈모의 진행을 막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저는 환자분들한테 밑 빠진 독에 물 붓는다고 표현할 정도로, 그러니까 밑을 막는 건 프로페시아나 뭐 아보다트가 하는 역할이고, 거기 이제 물을 채우는 역할이 미녹시딜의 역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물론 여성들의 경우에는 이제 먹는 탈모약이 필요 없는 경우가 많아서 미녹시딜만 쓰셔도 괜찮겠지만, 남성에 있어서는 먹는 탈모약 없이 미녹시딜만 쓰시는 거는 크게 추천드리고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는 어쨌든 이제 영양분을 공급하는 건 있지만 혈류를 공급하는 거잖아요, 얘는. 근데 그 혈류 안에 실제 영양소가 있느냐 없느냐는 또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모발을 형성하는데, 모낭을 건강하게 만드는데 필요한 영양분을 보충해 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아.
그래서 모발 건강에는 철분, 비오틴, 비타민 디, 아연 요런 영양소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거를 각각 단일 제제로 먹는 거는 저는 권장드리지 않고, 이게 하버드 영양 피라미드라고 있어요. 이 삼각 피라미드 옆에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를 먹으라고 해요. 비타민 D는 이천 아이유 이상인데 그것만 만족시키면 어떤 제품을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를 먹으면 제가 아까 말했던 네 가지 영양소는 무조건 충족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좀 보충을 해주시면 혈류가 공급되더라도 양질의 혈류가 공급이 되니까 모낭을 좀 건강하게 만드는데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생활 습관인데, 첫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가 많아지게 되면 우리 몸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코티솔이라는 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면역을 떨구게 되고 모낭을 약화시켜서 모발이 가늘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좀 찾아가지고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수면. 아무래도 이제 수면 조절이 좀 잘 안 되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또 면역이 떨어지면 염증이 많이 생기고, 염증은 또 혈류랑 영양분 공급을 방해하기 때문에 또 모낭을 약화시킬 수가 있어서 그래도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이상의 수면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흡연은 절대 안 된다. 당연히 음주도 안 좋지만 탈모 쪽에서는 음주보다는 흡연이 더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흡연자인데 내가 탈모가 있거나 아니면 모발이 자꾸 얇아져서 걱정하고 있는 일반이라면 금연부터 좀 올 한 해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미녹시딜을 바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이게 미녹시딜 하루 두 번 바르는 게 굉장히 번거롭고 귀찮은 작업이에요. 근데 그거를 <laughs> 잘못해가지고 그냥 오랫동안 했지만 돈이랑 시간만 날렸다, 이거 효과 하나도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거는 잘못된 방법으로 하셔서 그렇고요. 에프디에이 승인난 탈모 치료제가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는 프로페시아, 하나는 미녹시딜. 그러니까 얘를 안 한다는 거는 두 개 중에 하나를 안 하는 거니까 굉장히 큰 걸 버리는 것과 같은 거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강조하고 싶은 건 미녹시딜 도포는 모발에 바르는 게 아니라 두피에 바르는 거라는 겁니다. 모발에 이제 붓질 하시듯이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안 되고 손으로 두피를 문질문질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너무 적게 쓰거나 너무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적정 용량, 적정 횟수, 그리고 흡수 시간을 고려해 가지고 세척하는 것까지 좀 잘 지켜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이거 바르면 무조건 쉐딩이 일어나기 때문에 머리카락 빠진다고 어 덜컥 겁먹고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고, 이전이 훨씬 더 건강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중단하지 마시고 못해도 육 개월은 꾸준히 발라가게 되면 결국에는 계속 좋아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탈모약도 좀 복용을 하고, 그 다음에 아무리 혈관을 확장해서 영양분을 보충한다 해도 거기에 알맹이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종합 비타민이랑 뭐 비타민 디 이런 영양분 섭취도 충분히 해주시고, 평상시 우리 생활습관 관리를 좀 더 잘 해주신다면은 여기에 시너지가 돼서 훨씬 더 건강한 모발, 풍성한 모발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풍성한 모발에 관심 있는 분들 또는 미녹시딜에 관심 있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널리 좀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풍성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